자, 여러분 이제 비행기에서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자, 뛰어내릴 준비 되셨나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무서워서 지금 너무 못 들어겠어요. 저는 괜찮아요. 저는 뛰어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재밌겠다. 자, 지금 이제부터 내립니다. 퍼니, 하나, 둘, 셋, 점프! 와, 재밌다, 재밌다. 너무 무더워. 너무 무덥다고. 아, 너무 무더워. 프랭크야, 언제 내려올 거야? 나 너무 무서워. 진짜 무섭다고. 자, 지금부터 내리셔야 됩니다. 자, 셋 셉니다, 셋. 아, 너무 무더워. 이거 어차피 내려올 때 엄청 천천히 내려온다고. 엄청 재밌다. 알았어. 레미 박사님 도와주세요. 뛴다. 안녕 친구들, 닥터 레미예요. 오늘은 우리 퍼니랑 프랭크가 비행기에서 스카이다이빙 한다고 팍 하고 떨어졌네요. 그런데 무엇 때문에 저렇게 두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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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비행기에서 떨어지는데도 무서워하지 않고 천천히 내려갈 수 있었는지 과학의 세계로 빠져 봅시다. 짜잔! 응? 짜자잔! 바로 이것 때문이었네요. 우리 친구들 이게 뭔지 아나요? 그래요. 바로 낙하산입니다. 비행기에서 바로 떨어졌었을 때 이렇게 퉁 하고 떨어져야 되는데 두둥실 두둥실 안전하게 내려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이 낙하산인데요. 한번 우리 친구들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지금 퍼니가 있고요. 이 끝에 팁이 있어요. 이렇게 팁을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꽂아주시면은 들어가죠? 그리고 여기 이렇게 막아줄 수 있습니다. 이제 과연 아까는 툭 떨어졌는데 지금은 과연 어떻게 떨어질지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 오, 이렇게 천천히 두둥실. 자, 다시 한번 두둥실, 두둥실, 두둥실 하고 떨어져요. 높은 곳에서 떨어질 때 풍선처럼 공기의 저항이 위로 휙 올라가면서 이 안에 공기가 들어가요. 공기가 들어가면서 이 공기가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방해하는, 떨어지는 것을 방해하는 공기의 힘이 올라오면서 공기가 저항하는 거예요. 내려오지 마! 공기가 막 위로 올라가. 여기로 올라가서 얘가 공기를 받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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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착륙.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아래로 떨어지는 힘을 막으려고 하는, 아래로 떨어지는 물체를 막으려고 하는 공기의 힘. 이걸 바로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공기의 저항. 막는다라는 의미예요. 공기의 저항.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내려올 수 있게 합니다. 이 다른 것에는요, 무게에 따라서 좀 다르게 내려올 수 있어요. 이 낙하산을 타고 똑같이 내려오지만 어떤 사람이 더 무겁고 어떤 무게가 더 따라서 내려오는 속도가 조금 다를 수 있다는 점, 공기의 저항력과 무게에 따라서 내려오는 속도가 좀 다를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짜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낙하산의 원리를 가지고 군용 낙하산, 군대에서도 전쟁이 일어나거나 또 군대에 있는 물건들을 이렇게 내려보낼 때, 전쟁에서 사용하는 물건들 내려보낼 때도 이렇게 군용 낙하산이 내려가고요. 스카이다이빙에서도 서로 딱 떨어질 때 손을 잡고 있다가 펼쳐지면서 손을 떨어뜨리면서 낙하산이 나와가지고 안전하게 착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비상착륙 낙하산도 있고요. 또 이러한 낙하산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재밌는 레저 활동도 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여기 우리 프랭크 사이언스에 보면 더 천천히 떨어지는 곳에 동그라미 하게 되어 있어요. 이 말은 뭐냐면 아까도 말했듯이 같은 공기의 저항을 받더라도 무게에 따라서 더 늦게 내려오는 경우, 더 빨리 내려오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여기에 깃털과 야구공이 있어요. 그러면 공기의 저항을 받아서 더 가벼워가지고 늦게 내려오는 쪽이 어느 쪽인지, 또 공기의 저항을 받지만 무게가 무거워서 빨리 내려오는 쪽이 어느 쪽인지를 한번 우리 친구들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집에 있는 그냥 일반 장난감과 우리 퍼니 장난감을 가지고 함께 두 개를 같이 날려보는 거예요. 슝! 그러면 누가 더 빨리 떨어지냐? 바로 공기의 저항을 덜 받고 무거운 쪽이 더 빨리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집에서도 한번 우리 퍼니 낙하산을 가지고 또 공원에서도 한번 친구들과 같이 한번 날려보세요. 이렇게 오늘 또 궁금한 점이 해결됐나요? 우리 실험대장님들 다음에도 더 재밌는 과학의 실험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